네, 할렐루야. 예, 아멘 소리를 잘해도 복을 받습니다. 아멘 소리만 잘해도 복을 받아요. 이스라엘 민족들이, 내 본문을 전에도 한번 잡은 것 같은데요. 이스라엘 민족들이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먹을까? 자, 우리말 표현해 볼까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의식주 문제죠. 가장 중요한, 유튜브 안 봐도 살 수 있는데 밥을 못 먹으면, 안 먹으면 죽어요. 예. 그죠? 집에 텔레비 없어도 살 수 있어요. 그런데 밥을 안 먹으면 죽어. 집에 자동차 없어도 살 수 있어요. 근데 밥을 안 먹으면 죽어. 이제 먹는 것이 그렇게 소중해요. 좀 먹는 거 사람도 이상하게 생각하는데 <laughs> 먹는 거 중요합니다. 먹는 거 상당히 중요해요. 그래서 무엇을 먹을까? 그런데 지금 이 광야에서 이 사람들이 말하는 무엇을 마실까 하는 그 말의 뜻과 오늘 우리가 살면서 무엇을 먹지 하는 말의 뜻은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그 사람들은 먹을 것이 없거든요. 먹을 것이 없어서 무엇을 먹냐, 이런 이제 뉘앙스가 되는 것이고, 사람이 뭐 한두 명 같으면 어때 근다고 그래요. 그죠? 근데 자그마치 이것저것 따지니까 그때 광야를 간 사람들이 200만 명이라고 그러는데, 지금 200만 명이면 대전시 정도 인구랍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입니까? 뭐 한두 명 죽는 거야 뭐 죽을 수도 있고, 또 뭐 나 하나 죽으면 되겠지. 근데 나 하나 죽은다고 해서 끝난 문제가 아니잖아요. 거기는 형제 자매도 있을 것이고, 노모와 부모도 계실 것이고, 또 손자 손녀도 있을 것이고, 아들 딸도 있을 것이고, 그죠? 그리고 못 먹으면 나 혼자 죽으면 되지, 이런 차원이 아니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민족적 차원이죠. 민족적 차원. 민족적 결단. 한 개인적 차원이 아니고. 그래서 이들이 무엇을 마실까 하는 것은 한 개인의, 아우, 내 지금 배고파, 뭘 먹어야 돼, 이런 차원이 아니라 민족적 요구. 그래서 이들이 모세에게 요구하는 것은 한 개인적인 차원이 아니라, 개인적인 소원을 아뢰는 것이 아니라 민족적인 생사를 넘나드는, 그죠? 이제 뭐 그 광야에서 죽잖아요. 못 먹으면 사람 수명 얼마 갑니까? 못 먹고 딸끝이 있으면 며칠 안 가죠.
그죠? 그러니까 그런 정말 절대 위기, 절대 위기, 그런 위기 속에서 하는 얘기고, 오늘 2024년도를 살고 있는 우리들은 무엇을 먹을까 그러면은 이제 좀 차원이 다르죠. 아, 이것도 있고 냉장고에 수박도 있고 참외도 있고 뭣도 있는데 뭐 먹지? <laughs> 이런 차원. 이런 차원. 아, 오늘 저녁에 뭐 닭고기를 먹어야 되나, 뭐 돼지고기를 먹어야 되나, 안 그러면 냉동실에 있는 고등어 빼가지고 무 하나 <laughs> 넣어가지고 고등어찌개 해 먹을까. 이런 차원. 뭐 먹지? 이런 차원. 그죠? 그 당시에 이 사람들이 민족적 얘기하는 것하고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왜 내 이런 얘기 하냐면 쉽게 생각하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 개인적인 차원에서 얘기한 것도 아니고 우리들이 지금 생각하는 무엇을 먹지? 이런 차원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내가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들에게는 아주 사생적인 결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혼자 죽는 문제가 아니고 혼자 죽으면 끝나면 다행이지만 거기에는 가족이 있는 것이 친척들이 있는 것이고 한 민족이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스라엘 민족이잖아요. 선택받은 이스라엘 민족. 영적인 차원에 들어가면 육적인 부분, 좀 이제 쉬운 부분에서 그들이 이제 의식주가 문제되지만은 더 깊은 세계를 뭡니까 저기 깊이 저기 종말론적 차원에서 보면 뭡니까? 민족적인 그잖아요. 이스라엘 민족의 출현이잖아요. 이스라엘 민족의 탄생. 그죠? 그렇기 때문에 완전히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차원하고는 점점 만배 다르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쉽게 아, 이 사람 배고프니까 뭐 달라 했어. 이렇게 쉽게 생각할 부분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부분을 지금 내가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민족이 지금 어디서 이게 나온 얘기냐면은 이제 바로 앞 부분에가 앞 15장 중간 부분에 뭐가 있냐? 미리암 노래가 나옵니다. 미리암의 노래. 그리고 15장 앞부분에는 모세의 노래가 나오고 미리암 노래가 나오고 그 다음에 나와 있는 것이 무엇을 먹을까? 참 이게 모세도 신나게 노래 부르고 미리암도 신나게 노래 불렀는데 아니 그 다음엔 다가온 것이 뭐냐? 아니 뭐 먹지? <laughs> 이렇게 구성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열심히 찬양했어요. 열심히 찬양하고 있는데 집에 가서 먹을 것이 없어. 아니 뭐 먹지? 이런 거잖아요. 모세도 열심히 하나님을 찬양하고 미리암도 찬양을 하고, 그래요. 미리암의 찬양은 하나님의 역사를 기리는 것이죠. 홍해가 갈라지는, 예, 모세도 마찬가지입니다만 뭐 홍해가 갈라진 근데 그런 차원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고 있다고 하는 이 사실.
예. 우리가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라. 범사에 감사라. 범사에 감사라고 하잖아요. 뭘 감사라는 거예요? 나 뭐 어느 쪽에 잘 먹게 해주니까 감사? 아, 물론 그것도 감사해야 되죠. 나처럼 이렇게 김성광 목사도 잘 이렇게 미남 중에 미남으로 잘 만들어 놨으니까 감사? 그것도 감사해야 되지. 근데 하나님이 감사하라고 하는 것은 그런 차원이 아니에요. 의식주 문제 차원이 아니에요. 예. 내가 뭐 잘 되고 뭐 어떻게 뭐 좋은 성공을 하고 그거 하나님 별로 관심 없어요. 별로. 여러분 에쿠스 타고 다니는 거 별로 관심 없습니다. 예, 별로 관심 없어요. 그럼 하나님이 감사하라고 하는 게 뭐예요? 그런 것이 감사하는 것이 아니다. 성경 자세히 보시면 뭐라고 그래요? 내가 너의 하나님 된 것을 감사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감사를 아무도 안 하네.
아멘.
예, 이렇게 이게 커뮤니케이션이라고 그러나 이런 것이 통해야 돼요. 그러잖아요. 그 하나님께서 요구하는 감사 그거예요. 너희가 너의 하나님 된 것을 감사하라.
아멘.
예. 그러잖아요. 응? 그래서 뭐라고? 나는 너희를 치료하시는 하나님이라.
아멘.
참, 이 너희란 속이가요, 내 이름도 기억되어 포함되어 있어요. 내가 너를 치료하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나님 치료해 주신다고 그러잖아요.
아멘.
예, 하나님 치료, 너희가 너를 치료하시는 하나님이라. 뭐 하면? 어떻게 하면? 26절 아빠 보내. 내 모든 뭘 지키면? 규례를 지키면. 어? 내 하나님이다. 그러니까 아까 이제 말이 이제 엉뚱한 데 갔습니다만은 모세 찬양이 나오고 15장에서 15장 모세 찬양이 나오고 중간 부분에 미리암의 찬양이 나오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오는 것이 이제 무엇을 먹을까? 예, 이것은 이제 좀 더 중요한 쓴물을 단물로 바꾸는 역사죠. 좀 우리가 본문에 거기까지 안 갔습니다만은 그걸 좀 이제 이렇게 다음 하기로 위해서 안 갔는데, 바로 이스라엘 민족이 출애굽할 때 어디냐, 여기가 수르광야예요. 수르광야. 수르광야에 며칠간 갔냐 하면은 사흘 길을 걸어갔어요. 사흘 길. 사흘 길을. 자, 22절 보실래요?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며, 자, 홍해 인도했습니다. 그들이 나와서, 어디서 나왔어? 홍해에서 나왔어요. 홍해에서 나와서 어디를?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광야에 들어갔죠. 거기서 며칠?
알게.
사흘 길을 얻었는데 물을 얻지 못했다.
그러니까 열심히 그냥 애굽에서 여기까지 재앙 내리고 홍해 갈라지고 모세가 춤을 추고 노래를 부르고 미리암 노래 부르고 열심히 이제 와가지고 홍해 쫙 건너가지고 애굽 군대 홍해에서 말살시켜버리고 이제 할렐루야 두 손 들고 나왔는데, 아니 어디 사흘길을 가도 먹을 거 하나도 없어. 사흘길을 가도. 네? 먹을 것이 없. 근데 22절 본문 처음에 뭐라고 했냐면 무엇을 마실까가 아니라, 자, 24절에는 무엇을 마실까 그랬죠. 무엇을 마실까 했는데 22절에는 물을 얻지 못하고, 물을 얻지 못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 중요한 물이잖아요. 물이 약이더라고요. <laughs> 다 넘어지면요, 물이 막 깨지면 뭐부터 준 줄 아세요? 물부터 줘요. <laughs> 물이 참, 물이 약입니다. 물이 아주 보약이에요. 여러분, 보약은 안 먹고 사는데 물 안 먹고 살아요? 예? 보약하고 물하고 바꿀 거예요? 바꿔야 안 바꿔요? 예? 보약은 안 먹고 산다니까요. 근데 물은 안 먹으면 죽어요. 그래 물이 보약보다 더 소중한 거, 귀중한 거예요. 이 저기 뭐야, 저기 저 그 어디야, 저기 응? 사우디나 저기 이집트나 그런 데 석유 많이 나오잖아요. 예, 석유가 중요해요? 물이 중요해요? 물이 중요하다니까. <laughs> 석유는 불 안 대면 돼요. 예, 뭐 차, 석유 없으면 뭐 차 안 가면 되지. 그래서 살 수 있어요. 근데 물은 안 먹으면 죽어요. 예, 얼마나 축복받는 거예요. 산국, 요즘에 또 산국 때문에 뭐 난리 피더만. <laughs> 옛날 써먹었던 것도 쓰고 있더만. 예? 아, 참, 물이, 그러니까 물 풍부한 하나님 감사해야 돼, 우리나라. 여러분, 아, 물 풍부해가지고 그냥 더운 여름에 싹 샤워실가, 요즘 또 가정집에 아파트 샤워실 얼마나 잘 돼 있어. 그냥 시원하게 그냥. 예, 저기 아프리카 같으면 그 꾸정 떠다가 먹고 있더라고. 나오고 있더라고. 아이고, 진짜. 예? 그걸로 그냥 먹고, 소도 먹고, 거기서 소도 먹고, 뭣도 먹고, 말도 먹고 다 먹고 있더만. 소도 먹고, 말도 먹고, 사람도 먹고. 그것도 집에다가 아니야? 한 살이, 한 시간 동안, 한 시간에 걸어와서 물동을 하나 주고 와가지고. 그러니까 우리 얼마나 하나님 감사해요, 우리가. 하나님 감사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어디냐면은 이 동방의 복음 시은소예요, 시은소. 우리나라를 통해서 이제 우리나라 중심으로 전 세계가 복음화되어 가는 거야. 할렐루야.
아멘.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 우리나라 복 주셨다니까요. 참, 물도 나오고 있어요. 사시사철. 아니, 어디 보니까, 또 어디 요즘에 탄, 무슨 탄, 뭐, 무슨 탄, 탄자, 그 국가가 몇 개 있더만요.
그 탄자 거기는 바다가 없대요. 육지밖에 바다 구경 못 한대요. 근데 우리나라는 바다도 구경할 수도 있고 산도 구경. 아이고 저기 어디야? 저기 어디? 응? 저기 청송 아니 저기 어디 강원도 가니까 아예 하늘이 안 보이더라니까 산이 많아가지고. 아이고 나 놀랬습니다. 놀랬어요. 아, 한번 어디 갔다가 거기 한번 그쪽 내려가 봤는데 아이고 산이 논이 없더라니까 논이 없. 그래 강원도 사람 감자 먹어요. 이해 가더라고. 저는 몰랐어요. 물처럼 감자 먹는 건데 논이 없어. 논이. 밥밖에 없어요. 밥밖에 없으니까 가다가 뭐만 있냐면 옥수수와 감자밖에 없어요. 아, 그 우리나라는 산도 구경할 수 있고 물도 구경, 물도 많고 산맥이 바다라도 바다도 구경할 수 있고 바다다 보니까 육지가 없다 보니까 뭐가 발달돼 있어? 아이고 어선 또 비행기 발달돼 있고 또 배가 비행기 안 타면 외국 못 나가거든 우리나라는. 배 안 타면 외국 못 나가요. 육지에 막혀 있기 때문에 저 일본, 저 북한이 빨리 해결해가지고 철도가 저 시베리아까지 연결돼야 되는데. 예. 그리고 우리나라는 비행기도 타고 배도 탈 수 있고 육지도 타고 엊그저께 어떤 권사님들은 뭔 여행? 스크루즈 여행이라 뭐래. 배에서 그냥 여행도 배에서 뭐 자꾸 예배드리고 그랬다고 해요. 얼마나 감사해요. 예. 근데 이 사람들은 이 광야에서 물이 없는 거라. 우리나라 우리 많은데 얼마나 감사해요. 예? 여러분 시원하게 샤워도 아니고 목욕도 얼마나 좋아. 하고 싶으면 얼마든지 하잖아요. 누가 샤워한다고 누가 뭐라 하는 사람이 있어요? 물 아낄 사람 없어? 얼마나 감사해요. 예? 근데 이 사람들, 예? 수르광야를 사흘 동안 지나갔는데도 물이 하나도 없어요. 물이 있긴 있는데, 예? 물이 있는데 다다랐는데 물을 써서 못 먹었대요. 참 봐야가더만. 물이 있긴 있는데 써서 못 먹은 거예요. 써서. 참. 그러니 여러분 우리나라에 태어난 거 감사합시다. 예. 뭐 아파트 큰 거 못 살아도 감사하고 반지하 살아도 감사해요. 감사. 예. 여러분 물 나온 거 씁니까? 나도 1, 2년 전까지만 해도 물 안 사 먹었거든요. 그래서 수도는 어디 산에 가가지고 생수 그래다 먹었는데, 아, 요즘 나도 그냥 그 물 사 먹는 게 습관이 돼가지고, 안 사 먹으면 또 수도는 먹으려고 찝찝하더라고요. 예. 그렇게 바꿔줬어요. 몇 년 전만 생각 못 했잖아요. 이제 물도 사 먹어야 시대가 온다. 말만 있었지 안 사 먹었었거든요. 아니, 지금 전 국민 다 사 먹잖아요. 다 사. 예. 오염이 됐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만큼.
그때 이 사람들이 이제 물을 치료를 이제 물을 얻게 되는데 쓴물밖에 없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서 결론 주신 말씀이 내가 너희 걱정하지 마라. 내 규례를 지키면, 자, 중요한 것이 25절 끝째 부분이에요. 무엇이냐면 25절 한번 읽어볼까요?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에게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중요한 거예요. 거기서는 매우 중요한 거예요. 거기서 이 강조하는 거예요. 거기서 누가 여호와께서 뭘 위하여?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 다음 중요해요. 그들을 뭐 할 때? 시험하실세. 시험하실세. 왜냐하면 이 광야 생활 시험 시간이잖아요. 가나안을 들어가기 위한 일종의 교육. 믿음, 우리가 말하는 천국을 들어가기 위한 믿음 생활. 그죠? 그들은 가나안을 들어가기 위한 교육. 그게 어디예요? 가나안 교육, 아니, 광야 교육, 광야 교육. 그 우리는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 어느 교육 받아야 돼? 광야 교육 받아야 돼요? 이 세상 교육 받아야 돼. 이 세상 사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뭘 만들고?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누굴 위하여? 그들을 위하여. 지금 누굴 위하여? 너를 위하여. 지금 누굴 위하여? 나를 위하여. 뭘 만드시고? 법도와 율례를 만드시고, 만드시고, 그잖아요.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한다. 이르시되 뭐라고 했어요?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을 하나도 너에게 내리지 아니할 것이다. 무엇을 해요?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뭐라고 그랬어요? 질병이라고 포함해요. 질병. 애굽에서 내린 재앙이 질병이었습니까? 뭐였어요? 때로는 뭐 내렸어? 그 메뚜기 재앙, 또 피, 이 재앙, 그런 재앙이 있잖아요. 그런 열 가지 재앙들이. 근데 오늘 본문에서 뭐라고 했어요? 질병이라고 표현해요. 질병. 질병. 근데요, 그때 당시는 그것이 메뚜기인지 모르지만, 그때 당시 그게 이인지 몰랐지만, 지금 이 있어보세요. 질병되지? 지금은 질병이에요, 전부 다.
질병. 그 오리들이 돌아다니면서 똥 싸가지고 그게 무슨 질병 걸려가지고 돼지 다 죽고, 그것도 사람이 먹으면 또 사람이 병 걸려가지고, 옛날에 뭐 외국 수입소 반대 한참 했잖아요. 병 걸린 소 잡아온다고 해가지고. 그 질병, 즉 질병이에요. 애굽 그날 여기까지 그런 거였지만 지금은 표현하면 그 질병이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은 우리 신약시대 보면 모든 질병 중 뭐라고 했어요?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한다. 나는 너희를 치료하시는 하나님이라. 육신의 질병을 하나님 치료해 주신다고요.
아멘.
육신만 치료해주지 내 생각도 하나님께서 180도 바꿔버린다니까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육신만 치료, 질병만 치료해 줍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만 내어줬어요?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은? 하나님 그들의 물론 질병도 치료하시지만 그들의 생각을 바꿔버리잖아요.
아멘.
그들의 생각의 질병을 치료하신다니까요. 지금도 그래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계명 규례를 지키면 하나님께서 내 생각을 180도 바꿔버린다고 해요. 뭘 바꿔버려요? 세상을 향했던 생각들을 뭘 생각하는지 하나님 생각을 바꾸는 거야. 이제 뭐가 거짓냐면 이런 거지. 세상에서 돈이 없으면 어떡하지? 나이 먹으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하다가 이제 하나님 생각을 바꿔본다고 했죠. 어떻게 바꿔요? 아유, 하나님 나 버리시면 어떡하지? 여기다 더 커지는 거야, 이제. 여기다 커지는 거야. 돈보다는 세상 돈보다는 이제 하나님 더 크게 버린다, 이 말이에요.
아멘.
할렐루야. 우리가 왜 육신적으로 죄를 짓고 왜 질병을 짓고 왜 생각이 엉뚱하냐면 세상보다 하나님을 적게 보니까 그러는 거예요. 세상 크게 보이고 하나님이 요만큼밖에 안 보여. 그러니까 내 마음대로 내 멋대로하는 거예요. 하나님 안 보이거든요. 하나님 안 보여. 근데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면 규례를 지키면은요, 세상은 이것밖에, 바울이 그러잖아요. 개똥이야, 개똥이 아니라. 뭐래 얘기했다고 그랬죠?
배설물, 배설물.
예? 배설물. 어? 우리가 세상 이렇게 크게 봤는데 바울은 그 전부 다 배설물이야. 똥이야, 똥. 그거 다 배설물이라고. 우리가 크게 보고 있는 거 다 배설물이라고.
아멘.
이제 하나님 크게 보인다니까요. 하나님께서 질병도 치료해 주시고 우리 생각도 바꿔버리고 우리의 생각만 바꿔 내 마음도 바꿔버린다니까요. 완전히 180도로.
예, 우리는 주변에서 살다 보면 마음 상처 받을 수 있잖아요. 이 사람한테 상처받고 저 사람한테 상처받고 아침에 일어나면 남편한테 상처받고 아침에 일어나면 마누라한테 상처받고 또 조금 있으면 또 새끼들한테 상처받고, 예? 또 그것 가면 또 교회 가면 또 교우들한테 상처받고 또 어떤 사람들은 목사한테 상처받는다고 그러는데, 예? 사람 살다 보면 마음에 상처 많이 받잖아요. 그죠? 근데 그 마음도 하나님께서 치료해 주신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그래서 내가 가끔 기도하잖아요. 기도할 때. 해오름 선교방송 때, 선교방송을 위해서, 해오름 선교방송 때문에 마음에 질병 당하신 분이 있습니까? 고통당하는 자도 있습니까? 하나님 치료해 주시라고. 이렇게 내가 가끔 기도를 하는데, 그러잖아요. 여기 다니다 보면은 상처 많이 받아요. 밖에 나가기만 하면 상처 받아. <laughs> 나가기만 하면. 근데 그 마음을 세상에서 치료받으려 하지 말아요.
아멘.
와, 세상에 내 친구가 있어. 아이고, 친구 좋아, 좋아. 앞에서 그래, 너 힘들지, 어쩌, 어쩌. 돌아서 봐요. 병과 칼이지. 사람들에게 치료받으려 하지 말고, 마음의 상처 사람들에게 치료받으려 하지 말고, 누구 찾아가지도 말고, 그죠? 누가 치료해 주신대? 하나님이 치료해 주신대. 하나님께서 마음의 질병을 하나님 치료해 주신다고요. 아멘.
아멘.
또 우리 마음이 그것뿐입니까? 상처를 받아요. 아이고, 내 마음속에 시기, 질투, 교만, 욕심, 아이고. 여러분 마음 한번 보따리도 한번 풀어볼까? 예? 여러분의 마음에 담고 있는 거 한번 풀어봐봐. 한번 내놔봐. 보따리 풀어봐봐. 욕심, 시기, 질투, 고만, 욕, 성질, 화, 말. 차마 못 볼 거야. 못 봐, 그거. 어? 그러니까 남들 때문에 상처도 받지만, 그죠? 남들 때문에 상처받지만 이런 것들이 내 속에 가득하잖아요. 그래서 한국 사람들은 뭐가 많아요? 아이고, 내 속에 화병이 있다. 그 말이거든요. 화병 무슨 병인지 몰라요. 외국 사람들은 화병 무슨 병이에요? 뭐 암도 아니고 뭔 병이 화병이야? 화병 뭔 병이에요? 어? 화병이 뭔 병이 화병이야? 그럼 우리나라만 있는 거야. 우리나라만 화병이라는 거예요. 왜 성질 그래서 그래. 성질. 그래서 속담 있잖아요. 우물가에 가서 뭐 찾는다고? <laughs> 우물가에 가서 우물가에 숭늉 찾는다고 하잖아요. 성질을 급해가지고요. 화병들이 만나고 옛날에 오래 못 살았어요. 잘 살아야 60년 넘으면 얼마나 오래 살았다고 한가 단체 했잖아요.
그래서 내 마음속에 물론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내 마음이 상처를 받지만 그러나 내 속에 있는 것들이 더 주저면 더 더럽고, 응? 그래서 이런 마음들을 하나님께서 치유해 주신다. 어떤 마음으로? 온유한 마음으로. 우리 전도사님 같은 온유한 마음으로. 할렐루야. <laughs> 그런 마음을 하나님, 분명 하나님 그러죠. 너희를 치료하신 여호와이라. 그래, 뭐 치료해 주시냐?
아멘.
질병도 치료해 주시고 생각도 치료해 주시고 마음도 치료해 주시고 광야에서 가나안을 들어갈 수 있도록 치료해 준다고 하는 거예요. 만들어준다. 그게 치료예요.
아멘.
광야 살면서 가나안을 들어갈 수 있도록 치료해 주시는 거예요.
아멘.
뭐 하면 규례를 지키면. 그런데 이 가나안 1세대들이 그 하나님의 말을 안 들었어. 그래가지고 뭐 서다봉사이라 뭐요? 어? 이렇게 해가지고 금 모아가지고 우상 만들어 했잖아요. 왜? 그 사람 하나님 조금만 해봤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치료 못 받았어. 그래가지고 가나안 못 들어갔잖아요. 치료 못 받으니까. 가나안 들어갔어요. 이 시대에 들어갔죠? 못 들어갔죠. 예. 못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치료, 왜 생각 치료해 주실까요? 왜 내 마음을 치료해 주실까? 왜 내 신앙을 치료해 주실까요? 왜 치료해 주세요? 너 잘났으니까? 아니에요. 왜? 내가 어디 갈 수 있도록? 천국 갈 수 있도록. 예? 아멘?
아멘.
내가 천국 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치료해 주신다고요. 내 병만, 내 암만 치료한 것이 아니라.
아멘.
처음부터 가니까 뭐 신유의 은사 뭐 어쩌고 다 아이고 내가 저거 보면서 기가 혀가 차고, 야, 우리나라에 병원 다 필요 없구만. 저 기도만 가면 되겠구만. 병원이 필요 없더라니까. 거기 가면 뭔 병, 뭔 병, 그 종류도 많대. <laughs> 그 전봇대 전도지가 뭐 써놓고 보니까 무슨 병, 무슨 병, 무슨 병이가 한참 써놨어요. 아이고 참, 뭐 하고 있는 거예요? 뭐 하고. 자, 그런 것들이라, 그런 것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내 병, 육신의 병만 치료한 것이 아니라, 물론 치료해 주시죠. 육신의 질병만 치료한 건 마음도 치료해 주시고 생각도 치료해 주시고, 할렐루야, 신앙도 치료해 주시고, 네?
아멘. 아멘.
다 치료해 주세요. 왜? 뭐 하라고? 너 잘 먹고 잘 살라고? 뭐 하라고? 뭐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그냥 신선처럼 살라고요? 그런 것보다는 어디 가기 위해서? 천국 들어가기 위해서.